안녕하세요. 앤드류 김입니다. 오늘의 trekking 여행은 국철 1호선 외대 앞 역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1번 출구로 나갈 건데요. 4번 출구, 5번 출구로 나가시면 돼요. 그냥 쉽게 외대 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역에서 나가셔서 외대 쪽으로 해서 쭉 가시면 돼요. 정확히는 외대 본관까지 일단 가시면 됩니다. 출구에서 나오면 이렇게 한국외국어대학교 나가는 방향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여기 나오면 오른쪽으로 해서 쭉 갈 거예요. 그리고 저기 끝으로 보면은 저기 외국어대학교 본관 건물이 있어요. 저기 앞에까지 일단 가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좀 쌀쌀한 기분이 들던데 아직 여름이 다 가진 않아서 그런지 해가 뜨니까 좀 덥긴 하네요. 외대 정문을 지나서 쭉 올라오다 보면 여기 외국어대학교 본관 건물이 보이는데요. 이쪽으로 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꺾어서 가겠습니다. 방금 전에 오른쪽으로 꺾어서 가다 보면 저기 지구본 모양의 조형물이 보이는데요. 저기 뒤쪽으로 해서 갈게요. 지구본 조형물 뒤쪽에 인문과학관이라고 써진 건물이 보이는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PC라고 써진 간판 있죠? 거기서 왼쪽으로 해서 갈게요. 그렇게 왼쪽으로 꺾어서 가면 양갈래길이 있는데요. 이쪽 길로 해서 쭉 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트레킹할 코스는 서울 테마 산책길 중에서 전망이 좋은 길 중에 하나로 선정된 서울 성북구에 있는 천장산 산책로입니다. 천장산은 해발 140m이고 예전부터 풍수지리상의 명당터로 손꼽히면서 하늘이 숨겨놓은 곳이라는 뜻에서 그 이름이 유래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곳 근처에 조선 왕족의 묘지가 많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 경희대 쪽으로 가는 거고요. 저는 오른쪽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방향 표지판 보면 구립이문 어린이 도서관이라고 보이죠? 그쪽으로 해서 갈게요. 가다 보면 이렇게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숲속 작은 도서관이라고 간판이 보이는데 여기 왼쪽에 있는 길로 해서 올라갈게요. 그리고 이 올라가는 길 옆쪽으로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에 들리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나무데크 계단이 보이죠? 여기로 올라가는 것을 시작으로 천장산 하늘길의 시작입니다. 천장산 하늘길이라고 안내 표지판이 보이죠? 이문 어린이 도서관에서 시작해서 여기 안내된 코스를 따라서 여기까지 갔다가 이쪽으로 빠지면은 고려대역이 나와요. 그래서 고려대역에서 코스를 마무리하는 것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은 천장산 하늘길이 총 길이가 약 1.76km이고 소요시간은 35분이 걸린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나무데크 계단을 따라서 트레킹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다 보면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저는 여기 나무데크 길을 따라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뭐 시작하는 입구에서부터 바위가 아주 멋지게 있네요. 낙석 위험 때문인지 이렇게 철망 같은 거 해놨네요. 천장산 동쪽으로 의릉이 있는 걸 이제 볼 수 있는데, 옛날에 중앙정보부가 들어오면서 이 천장산 일대가 폐쇄되었다가 40여 년 만에 이제 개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책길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 햇볕이 쨍쨍한데 적당히 그늘진 숲을 통해서 바람이 이쪽에서 왼쪽 여기서 막 이렇게 바람이 선선하게 기분 좋게 불어와요. 그러면서 숲내음도 아주 기분 좋게 납니다. 여기는 계단이 좀 있는 코스인 것 같아요. 지난번에 염창산 산책길은 계단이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거의 흙길이고 경사도가 완만했었는데, 여기는 뭐 경사도가 아주 급한 길을 올라가진 않아도 되긴 하지만은 그 대신에 이런 나무데크길을 걸어 올라가야 한다는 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트레킹하는 게 이제 폐쇄되어 갖고 못하고 있다가 40여 년 만에 이제 개방이 됐잖아요. 그 40여 년 동안 사람 손때를 묻지 않은 야생의 숲이 그대로 살아있다고 합니다. 전망이 나오는 곳이 이렇게 있네요. 이 전망대에서 오른쪽으로 보니까 저 건너편에 경희대학교 새천년 강당이라고 하나요? 저기 강당의 윗부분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 숲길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나무하고 숲을 사이사이로 이렇게 햇빛이 들어오는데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길바닥은 이렇게 야자매트가 깔려 있고요. 산의 높이도 그렇게 높지 않고 길도 이렇게 잘 되어 있어서 산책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 운동화 신고 왔습니다. 왼쪽은 한국과학기술원으로 가는 길이라고 나오고 오른쪽은 전망데크 성북정보도서관 가는 방향으로 나옵니다. 저는 일단 전망데크 쪽을 먼저 가볼게요. 가다 보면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여기 방향 표지판에 전망데크 조망명소라고 써진 방향을 따라서 쭉 갈게요. 여기 천장산 산책로 코스 안내가 나와 있는데요. 저는 경희대학교 이문 어린이 도서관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여기 전망데크까지 갈 거고요. 다시 이렇게 와서 쭉 간 다음에 한국과학기술원 쪽 카이스트 쪽으로 나가서 이제 고려대역 쪽으로 갈 거예요. 일단은 전망데크 쪽으로 가겠습니다. 뭐 야트막한 산이고 뭐 서울 도심에 있어서 그냥 그렇지 않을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 보면은 와, 저기 북한산 도봉산 쪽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산들도 보이고 그럽니다. 염창산은 한강을 이렇게 끼고 산길을 걷는 재미가 있었는데 여기는 산 쪽 바라보는 전망도 멋있고 그렇네요. 이렇게 가다 보면은 여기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는 정자쉼터가 하나가 나오는데요. 여기가 전망데크인 것 같아요. 전망 보이세요? 영상에 담길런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 여기서 보는 전망이 되게 멋있어요. 여기 와서 보면 서울시 선정 성북구 우수조망 명소라고 나옵니다. 이렇게 전망이 나온다고 하고요. 전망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늘도 맑고 구름도 아주 산뜻하게 떠있고 좋네요. 이제 다시 왔던 길로 해서 가서 아까 전에 갈림길에서 왼쪽 방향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여기 제가 올라섰던 길이잖아요. 와, 여기서 보니까 롯데월드 타워도 저렇게 보이네요. 전 여기 오른쪽에 이제 한국과학기술원 방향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와, 이 길도 지금 되게 예쁘죠? 직접 와서 이 길을 걸어보시면 느낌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초반에 계단만 엄청 많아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계단만 걸어 올라가고 계단만 걸어 내려가는 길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평평한 나무 데크 길도 짧지 않게 그 길이가 잘 좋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걸으면서 보니까 천장산 정상이라고 140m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막상 정상은 그렇게 뭐 전망이 <laughs> 나오는 곳은 없네요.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갈게요. 그리고 저기 앞에 보니까 남산하고 남산타워도 보입니다. 길을 걸어서 내려가다 보니까 여기 길 한쪽 옆으로 황토길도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 맨발 걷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황토길 걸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길이도 뭐 짧지 않고 저쪽 끝까지 계속 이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단길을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데 저 앞으로 경사면에 무슨 벽화 같은 게 그려져 있어요.
은은한 그림을 따라서 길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 이 위로 이렇게 나무 수풀이 우거져 있고 그 사이사이로 이 햇빛이 이렇게 비추는 게 너무너무 분위기가 있습니다. 좀 전에 있던 벽화는 약간 노르스름한 색깔의 벽화였다고 치면은 여기 벽화는 푸르스름한 녹음진 색깔의 벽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으로는 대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네요. 그렇게 가다 보면 저 앞에 천장산 숲길 입구라고 써진 문이 보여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으로 해서 가서 고려대역까지 가겠습니다. 혹시나 고려대역 쪽에서 시작하실 분은 참고하시라고 천장산 숲길 들어가는 입구 이렇게 생겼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고려대역까지 걸어가는 거 귀찮으신 분들은 보니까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가면 되는 노선을 지금 캡처를 해갖고 화면에 보여드릴 거고요. 가다 보면 요 앞으로 해서 삼거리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저는 그냥 앞으로 직진하겠습니다. 저 위에 서울 내부 순환도로 밑으로 해서 계속 쭉 직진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삼거리가 있는데 여기서 횡단보도를 건너서 여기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고대 노가리 호프집에서 오른쪽에 있는 길로 해서 가겠습니다. 그렇게 걸어가다 보면은 고려대역 3번 출입구가 보입니다. 오늘의 trekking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trekking 여행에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